결혼식장 잡고 결혼식 날짜도 잡고 그런 상태에서 나에게 상담 요청하는 사람들이 많다. 결혼을 계속 진행해야 되는 건지 멈춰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내 말을 잘 듣거라. 잘 듣거라. 인생 개짱나기 싫으면 아닌 사람과 결혼을 진행하고 있다면 멈춰라. 다시 말한다. 아닌 사람. 아닌 사람. 여기서 아닌 사람이라는 것은 너무 결혼을 서둘러서 초반에 봤던 모습과 완전 다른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 완전히 다른 모습. 말도 쌍스럽게 하고 인격도 개떡 같고 시부모도 알고 봤더니 완전 미친 콩가루고, 그걸 처음에는 몰랐는데 서서히 알게 되었다는 말이다. 결혼식장, 신혼집을 잘 다 준비했다고 해도 즉시 멈춰라. 죽는다. 그 상태에서 결혼하면 너희들은 죽어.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있어. 결혼을 만약에 여기서 취소하면 그게 트라우마가 되지 않을까요? 그딴 거 트라우마가 아니다. 몇 주 지나면 다 사라진다. 트라우마 아니다. 그 새끼 그년들하고 결혼해가지고 네 인생이 아작나는 경험, 그걸 겪느니 파혼하는 것은 축복이다. 알겠느냐? 사랑은 설레임보다는 평안함이다. 평안함. 이것은 결혼 준비 중에도 똑같다. 결혼 준비 중에 스트레스는 받을 수 있지만 그 준비 가운데 결혼식 하는 날까지 평안함이 밑에 깔려있다. 알겠느냐? 안정감이 있고 평안함이.
정상적인 결혼 준비라면 스트레스는 받지만 안정감과 편안함이 밑에 깔려있다고 했다. 이 사람과 결혼해야 될지 말아야 할지 뭐 그런 소소한 생각은 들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차분하다. 그러나 아닌 사람하고 하면 감정이 격해지고 불안하고 떨리고 잠도 못 자고 그렇다. 그것은 아닌 사람을 만나고 있기 때문이고 그런 것들과 결혼 준비를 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즉시 멈추고 집어치워라. 그 상대한테 먼저 말하고 너희 부모, 양가 부모 다 말하고 끝내라. 얘들아, 사람은 그래, 고칠 수 있고 바뀔 수 있어. 그러나 너무 수준이 떨어지고 인격이 너무 안 되고 네가 그거 풀기가 힘들어. 10년이면 될까? 20년이면 상대가 고칠까? 그래, 고칠 수 있어. 변화도 되고. 그러나 너무 힘들단 말이야. 수준이 떨어지는 사람과 결혼하면 희생자가 너뿐만 아니라 네 자식이 고스란히 물려받아. 그렇기 때문에 아니다 싶으면 즉시 그만둬야 된다.